나 진짜 미쳤다. 나 괴물인가? 뭐하누? 미쳤다. 돌았다. 미쳤다. 돌았다. 맛있다. 아, 이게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연패할 때 어쨌든 처음에는 남 때문에 졌을 수 있어요. 아군 때문에. 근데 아군 때문에 지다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거기서 심신미약이 돼서 이제 나 때문에 져.
아, 맞죠, 맞죠.
전진하겠다.
이제 그 패턴이 될 때 연패가 되는데.
이제 그 뭐라 그래. 아, 이제 나 때문에 진, 어?
어?
<laughs> 형님 도발, 도발 맞아요, 형님?
임기응변이다. 아, 근데 괜찮아. 듀오는 점프로 빈이라는 친구 있어요. 지금 아프리카 방송도 하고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상면이랑 비슷하게 제대한 것 같더라고요.
네, 우리 정글 시작했어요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잠깐만, 이거 내가 혹시 저랩테 싸먹어볼까?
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라인 다 버리고 오는 필살기.
이거 저 이 돌아요, 형님?
어. 아유, 진노, 아, 카이
제발! 나이스. 더블유 안 빠졌죠, 형님?
빠졌어 지금.
소리 없이.
아, 오케이.
방금 빠졌어 방금.
그럼 바로 가야지. 살짝 바꾸는데.
나 도발 사 초. 어. 마플.
나이스. 빠지면서 형님?
어.
<laughs> 이 새끼 나 때문에 타워 박는다.
어우.
개새끼야!
와, 근데 와, 방금 잘 읽었다 클템. 인정?
나이스. 인정합니다. 아, 씨, 나 둘이서 라인 미는데 왜 이렇게 빡세?
어.
아!
어, 얘 너무 선 넘는 거 아니야? 아, 육 렙이구나. 선 넘어도 되는구나.
어, 이거 살짝 이러면? 내가 되나? 되나? 거리가?
오케이.
제발!
또 밀어. 또 밀어. <laughs> 또 밀어. <laughs> 밀어야 돼.
어.
가겠다. 알겠다.
세트가 좀 오바치긴 하거든. 다이브인가?
이거 요네도 안 보이긴 하는데, 요네는 아래쪽이고. 아마 가면은 이블린?
와, 최선인데? 오케이.
어, 나이스.
어.
이러면은 나쁘지 않은데?
응. 어. 보고 있거든?
내가 먹고,
내가 태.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아이고.
음, 그건 좀 아쉬운데? 일단 이블린 노궁입니다, 형님. 그 이블린 더블유 표식되면 말해주세요.
음.
바로 달려갈게요.
음.
더블유 빠지면 말해주세요.
더블유 빠졌어. 어차피 살릴 거야 마크 때문에. 어, 이블린? 오케이.
오케이, 이쪽으로 가는 중.
근데 얘 체력 관리 쟤도 안 돼서.
노궁, 노궁.
오케이. 아, 딜교 야무지게 했다.
굿. 세트 노궁이지 않나? 어, 여기 와줘요. 이거 볼게.
오케이.
어, 천천히. 저 못 가거든요, 지금. 오케이.
다 해놨어.
잡았습니다. 어? 이걸 내가 타먹고 죽어버리네. 나 살았어야 됐는데.
누가 누구든 잡히긴 했네. <laughs>
마음 아픕니다. 아씨, 이걸 내가 뒤져? 슬픈데, 이건 좀? 아, 이거 아직 안 써도 돼요?
음, 보고 있어.
빠져보지, 살짝. 천천히 보면 되는데.
얘한테 썼어. 어차피 top은 그냥 버렸고.
이거 이러면은 bottom 밀어야 된다.
오케이.
타워 밀렸고.
헌신적이다. 투자다 투자 거의 그냥. 나 이쪽 가볼게 그냥.
저거 못 따?
어, 여기 세트 있고.
보고 있긴 해요. 저거 못 잡나? 나이스.
게다가 죽었다, 그치? 아씨, 내가 들켰으면 좀
저거 저 좀 멀긴 해요.
나까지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?
그거 빠질 수 있나?
내가 일단 드리블 잘하고 있고.
일단 이블린 잡고. 일단 저 그쪽 가는 애 세트 하나예요. 지금 세트 가고 있거든요.
아, 나 개 미쳤다.
세트 가기 전에 끝나나?
나 진짜 미쳤다. 나 괴물인가? 나 괴물인가 봐.
나이스.
스킬 샷. 아, 그니까 스킬 배분이.
요네, 요네, 요네 조심.
나 미쳤나 봐.
이거 나 가고 있긴 한데. 요네.
나 그냥 미친 사람인가?
이절이야. 나이스.
난 미쳐버린 건가?
너무 좋고.
이거 니를 칭찬을 왜 하니, 진아.
지립니다, 형님. 야, 죽으면 안 된다.
아, 나 궁은 끊겨.
오, 뭐야, 궁타임이.
그냥 썼다. 어쩔 수 없어. 그것이 쉔이니까.
어, 이블린 반대궁인데 뭐야. 피해주고, 그래. 궁 뭐야? 어, 이거 나 살려줄 사람 어디 없나?
아! 살고 싶은데 살 수가 없다. 복수해 주십시오. 나이스.
내가 시야부터 좀 지울게.
네. 근데 좀 맞아줘야 되는데?
한타? 카이사. 어, 이게 나.
오케이, 이쪽 가는 중. 이블린 이쪽.
다시 쳐도 될 듯? 내가 탱 되거든?
아, 저 이블린, 이블린.
내가 도발이죠. 아, 나 미쳤나봐!
오케이, 이거지, 이거지.
나 진짜 빨딱 섰다, 진짜.
어, 근데 나 전령이 끝나는데? 빨리 바론 밖으로 나가. 빨리, 빨리 써야 돼. 안 돼!
왜 자꾸 레오나 느낌이 어때, 레오나님. 지금 레오나님한테 관심이 있을 것 같아요. Bottom 내가 업어 키웠는데, 막말로. 내가 진짜 그냥 어릴 때부터 내가 지금 라인 이십 개 버리고 그냥 가가지고 저 다 키워.
그거 인정. <laughs> 인정.
몇 번을 갔는데 always.
형님, 형님, 저 가는 중.
어.
너는 이 자식아 평타 한 대야.
애송이들이 또 귀엽다 귀여워.
핑와 박을 거야. 랜턴 못 타.
귀엽다 귀여워. 귀엽다 귀여워.
귀요미들이네.
그래 나가!
안 되지, 안 되지.
이미 강등됐는데 또 십사 점 주는 꼬라지 마라. 올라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?
몇 점 올랐습니까, 형님?
십사 점.
<laughs> 괜찮습니다.
나있다!
오, 나이스.
그냥 bottom이야.
이게 역법이지.
그냥 bottom 뽑기야. 이 롤, 이 리그 오브 레전드란 게임은요, 그냥 bottom 뽑기 게임입니다. 아, 그러니까 레넥톤 마스터 출신이고 뭐 승률 좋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대할 생각이에요. 저 대포 어떡하지 저거? 저 대포 와야 되는데 저거. 아이, 저거 내가 먹으러 가기가 무서워서 진짜 잠깐만.
<laughs>
저 대포. 아, 레넥톤 오버하지 마 좀. 아. 후! 하여튼 레넥톤 승률 백 퍼센트라고 하면 제가 스크래치 야무지게 한번 내겠습니다.
미드 집 갔습니다.
음. 아, 지금 듀오하는 친구는 빈이라고. 빈.
빈스, 빈스입니다.
빈스. 빈스.
<laughs>
내가 아까부터 빈, 빈이라고 했니 혹시?
네.
벌레인데? 그리고 아프리카 방송 중이니까, 방송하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아프리카 삼 대 정글을 노리고 있, 있다고 합니다. 어, 내가 그냥 테를 타는 게 안전빵이고. 육 렙이라 지금.
니달리 왔어요?
어어씨.
형님?
아니, 니달리 쪽을 보다가 레넥톤이 풀 쓰는 걸 못 봤네? 어이씨.
어, 탈탄.
어, 잠깐만. 여기에 탔네.
이거 레넥 봐줘야 돼요.
딜이 딸릴 것 같은데?
조졌네.
어.
어우.
우리 다 죽은 것 같아. 맛있어 보이긴 하네.
저거 한번 잡아야 되는데, 씨, 제압이라.
어.
아니, 제가 킬을 너무 이상하게 먹어가지고 먹을 거 아닌데.
다이브 당하냐. 아, 근데 얘도 말도 안 되게 세다. 어, 걔가 만약 무리해주면
빨강한테 박았는데 이걸?
오케이, 무리해줬다. 어, 근데
어?
나 궁 있거든?
어, 플래시도 있네.
달라붙어 볼래? 어, 나 궁 있거든? 일단 눈치 볼게.
살짝 가보겠습니다.
어. 어차피 뭐. 어, 해볼게.
오케이. 오, 다행이다. 미니언 때문에 씨, 스마가 안 나와서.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슬로우 붙여놨는데.
이거 아마 니달리, 니달리 그거 먹고 있을 텐데.
어, 슬로우 붙여놨어.
어, 있으려나? 일단 잡은 것 같긴 한데.
오케이, 충격파 대박. 아, 근데 니달리를 못 잡나?
니달리가 너무 세다.
니달리를 잡으면. 어. 아, 니달리가 말도 안 되게 세네. 어.
너무 잘 커가지고.
어. 대시 받고 뛰어오면 니달리.
맞습니다.
오케이. 아이고, 오, 이거 적패까지 써줘?
핑와 받고? 어, 핑와 박았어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어, 이거 더 잡네.
탈 것 같지? 못타, 못타.
된다. 어, 레넥톤도 찾아야 될 것 같아.
여기 쪽에 레넥 있는데?
아, 저건 못 잡겠다. 해볼까? 어.
그거 이래 내려오긴 하는데 저 있거든요, 옆에.
어. 덤빌려나?
이거 적 없어서 할만할지도?
논란의 여지가 없군.
안 되지, 안 되지, 친구. 할만하다, 할만하다. 힘내보자, 얘들아. 저 궁 없어요? 어, 뭐야. 어, 나이스. 그거 빠질, 빠질 수 있나?
나 보고 있고. 어, 아니, 나는 못 빠질 것 같기도 하고. 나 질리언궁 나한테 빠졌어. 왼쪽 이렐리아 잡고 나 살아나거든, 이러면? 근데 다시 갈 것 같고.
아, 네, 이래를 못 잡았는데?
아, 이렐리아 저게 살아, 살아서 왔네.
저거, 지금 우리가 딜을 못 해가지고.
음. 아, 근데 뭐 니달리 잡고 있는 거는 not bad인데.
저는 풀딜 박은 거긴 한데.
안 돼. 어씨, 어우, 야, 저거 개 아까운데? 왜, 왜 안 돼. 오케이, 잡았고. 어, 태어나면 텔은 있거든? 어?
오케이. 잘 싸우고 있는 바론각 나오겠는데?
나이스. 이거 보고 있긴 한데.
어, 바론각 나올 것 같아. 그것만 어떻게 좀 챙기면?
나이스. 이거 이런 바론?
바론각 나와. 어.
두 배라?
나와 나와. 내가 탱 되니까 어차피.
나이스. 너무 좋은데 이러면?
top 밀다가 나 궁 볼게. 그러니까 용, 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.
나한테 오지?
나 끊겨, 끊기더라도 쓴 거야 그냥. 어차피 레넥톤도 못 가거든.
예. <clears throat>
top은 솔킬 땄고.
오, 나이스. 이거 좋은데 이러면?
네, 제가 마흔일곱 치곤 젊다는 소리 많이 듣죠.
쟤네 이번 건 좀 포기할 것 같기도 하고 덩치 차이 좀 이제 벌어져가지고 우리가 자리만 먼저 잡고 있으면 돼.
음.
칼자 오지? 아, 이번 건 포기하네 쟤네가 이제.
어?
와! 이거지! 이거지!
이거를 서렌을 쳐준다고?
와, 아직까지 긴장하고 있었는데.
아니 그니까 왜 이걸 서렌을 쳐주지?
아, 이거지. 아.
레넥톤 솔킬 당한 게 좀 컸어 내가 볼 때. 그게 사기 진작에 큰 영향, 그러니까 저쪽 사기 저하에. 그렇지 그렇지, 싸우는 거 봐.
<laughs> 쟤네 엄청 싸우네.
느껴져? 나의 단단함이?